예준이 아빠입니다. 어, 부끄러워요. 오늘 그래서 모자도 쓰고 안경도 쓰고 촬영을 하는데 오늘은 도저히 제가 촬영하면서 영상을 찍을 수 없어가지고 했어요. 아, 저기 이 튜브리스 휠에다가 타이어 꼽는 걸 한번 해봤는데 이게 저 보니까 영상을 찾아봐도 별로 그렇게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기억하고 싶고 만인의 그 라이딩 하는 중에 만약에 펑크가 났을 때 튜브리스 타이어를 어떻게 뺄지 뭐 그럴 때 기억하고자 제가 촬영을 합니다. 먼저 이게 튜브리스 타이어고요. 얘가 예, 튜브리스 휠입니다. 그래서 꽂아 볼게요. 어, <clears throat> 어, 제, 제 딴에는 뭐 한 가지 아주 소심한 고민이 있다면 요, 여기에 타이어에 보면 이렇게 글자가 있어요. 글자가 있는 부분. 이, 이 부분이랑 이 휠에서 어디 위치를 할까? 저는 여기를 결정, 결정했거든요. 여기 밸브가 있죠. 밸브 있는 데다가 요 글자가 오도록 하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휠은 방향이 있어요. <clears throat> 당연히 이 sprocket이 있는 이 부분이 드라이브 방향이죠. 그러면 휠은 요렇게 회전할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타이어도 그 회전하는 방향과 맞춰야겠죠. 네, 여기 잘 보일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 어, 여기 보이시나요? 화살표. 예, 화살표 보이죠? 예, 화살표 방향을 보고 맞춥니다. 그래서 자, 여기 음, 밸브가 여기가 있네요. 자, 이제 여기다가 먼저 끼울 때 한쪽 림을 꼽는 거는 뭐 다 쉬울 거예요. 이렇게 쭉 하고 <clears throat> 예, 뭐 쉽게 들어갔어요. 한쪽 림은. 자, 보면 이렇게 한쪽이 다 들어가도록 했습니다. 예, 한쪽 림이 한쪽에 여기 다 들어가게 했어요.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하고, 방향이 약간 틀어졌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밸브, 그 다음 반대쪽 림인데 밸브가 여기 있죠. 이게 림을 꽂으려면, 아니 타일을 꽂으려면 이 림 사이에 있는 이 중앙 부분을 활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부터 장착해서 내려가면 힘들어요. 여기는 밸브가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밸브 중앙에 여기에 타이어들이 이, 이 비드가 여기 걸쳐져야지만 잘 제대로 되는데 밸브가 여기 있는데 여기부터 시작하면 이게 안 돼요. 그러면 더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밸브 반대편부터 하겠습니다. 자, 뒤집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다 보면 끝에 가면 여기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여기가. 힘만 들고 안 들어가요. 그러면 다시 여기부터 오는데, <clears throat> 자, 이쪽, 이쪽 한번 보세요. 림이 이렇게 붙어 있죠. 이쪽도 반대도 붙어 있고, 이걸 모읍니다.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이쪽도 모아서 중앙으로 가도록 합니다. 이, 이 타이어 양, 타이어 양쪽 림 비드가 중앙으로 가도록 다시 이렇게 쪼읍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요렇게 요렇게, 예, 이렇게 쪼아가면서 이제 다시 내려가 볼게요. 자, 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타이어가 중앙으로 가도록 계속 쪼읍니다. 이렇게 모아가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좀 밀어보면서 가볼게요. 타이어가 조금이라도 늘어날 수 있게. 네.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좋아졌어요. 맞죠? 아까는 전혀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갔죠? 자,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요, 이 부분에 이제, 예, 여기 밸브가 여기 감싸고 있죠. 이러면, 이러면 이제 바람을 넣으면 되겠죠. 바람이야 지금 뭐 일반 펌프로는 당연히 안 될 테고, 바람 넣는 거는 다음에 보여드리고요. <clears throat> 이제 라이딩 중에 펑크가 났다. 그래서 튜브리스 타이어 안에다가 튜브를, 이너 튜브를 넣고 라이딩을 해야 될 때는 이걸 벗겨내야 됩니다. 벗겨낸다면 이게 잘 안 벗겨진다 그래요. 그리고 튜브리스 휠을 쓰다 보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게 뭐지? 튜브 그거 이렇게 뭐라 하죠? 주걱, 주걱을 사용하지 말라는 얘기를 해요. 여기에 이 부분에 어, 지렛대 원리를 할 때 이 부분에 힘이 가해지면 이 부분이 상할 수 있다 하니까 가능한 손으로 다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손을 힘을 안 들이고 할 수 있을까? 저는 이게 고민이에요. 고민이었어요. 그리고 저 제가 힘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튜브를 이제 벗기려면 먼저 림에, 림과 이 튜브와 이 벗, 처음에 타이어 장착되어 있으면 이게 잘 안 벌어지거든요. 그럼 여기를 잡고 이렇게 밀어서 벌리는 수밖에 없어요. 이 밸브 있는 부분이 밀어도 잘 안 벌어져요. 그러니까 반대편인데부터 이렇게 벌리면서 벌려서 똑같이 아까 말했듯이 이게 타이어가 양쪽이 이렇게 중앙으로 모아야 된다 했잖아요. 벌려서 이걸 모아줘요. 모아줘야지만 이게 타이어를 벗길 공간이 나와요. 그럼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벗기려고 내가 마음 먹었다. 그럼 이렇게 모아줍니다.
모아줘서, 예, 그리고 아마 실란트가 막 철철 흐르고 있을 거예요. 그 라이딩 중에 이걸 벗겨낸다면. 자, 그런 후에 이제 한쪽 부분을 이렇게, 아, 이것도 벗겨낼 때는 제 생각에는 이 부분이 밸브가 있어서 이게 중앙으로 안 모아지거든요. 이쪽부터 벗기려면 힘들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다 중앙으로 모아놓고 여기만, 밸브 있는 위치만 중앙으로 잘 안 모여지겠죠. 그럼 여기를 제껴요. 이렇게 제낌, 제낍니다. 저 한번 위, 좀 위에서 이렇게 찍어주세요. 예. 이렇게 제낍니다. 제끼면서, 예, 어느 정도 제끼면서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당기면서 이걸 벗겨내야 돼요. 자, 여기 살짝 걸쳐졌죠, 이제 이 부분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걸쳐지기만 하면 이게 떨어지는데, 예, 지금 요렇게 한번 잡아당겨 볼게요. 이렇게 하니까 벌어졌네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분리가 되겠죠. 예, 그런 후에 여기를 이제 한쪽을 또 끄집어내고 반대편을 끄집어내서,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고, 예, 튜브를 넣기 전에 이제 요걸, 요거 튜브리스 밸브를 분해하고 그 다음에 튜브를 안에 놓고 장착한 후에 다시 넣으면 되겠죠. 어, 이제 앞으로 잘 기억하시고, 저도 요 영상을 보면서 이제 향후에 펑크가 났을 때 어떻게 대비할지 스스로 해결하고 그렇게 하도록 해볼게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